어느 정도의 편파 판정은 자국 어드밴티지로 인정해줄 수 있을 만큼 스포츠 팬들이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런데 왜 한국에게만 유독 이런 일이 많이 생기는지 모르겠습니다. 소치올림픽에서 한국의 김연아 선수가 당연히 금메달을 딸 수 있을 만한 세계 일 등 연기를 선보였으나 러시아의 소트니코바에게 금메달을 빼앗겨 버렸고, 한국이 독주체제를 갖춘 쇼트트랙은 해가 갈수록 그 견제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당연히 편파 판정 논란이 생기고 있는데 문제는 그 편파 판정의 주체가 중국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번 베이징 동계올림픽은 동계올림픽이 아니라 중국 체전이라는 비아냥거림이 제기되고 있죠. 며칠 전 한국 선수 두 명이 석연치 않은 판정으로 준결승에서 실격 처리 당한 후 방탄소년단의 알엠은 별다른 멘트도 없이 별다른 비판 없이 더 설득력 있는 영상 하나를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 직후 전 세계 언론이 앞장서서 중국은 더러운 공산주의자라며 비판하기 시작했는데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지난 칠 일 열린 쇼트트랙 경기는 그간의 걱정이 기우가 아니었음이 명확해졌습니다. 중국에서 열리는 올림픽인 만큼 어느 정도의 편파 판정은 있을 수 있다고 여겨졌으나 그날의 편파 판정은 도를 지나쳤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여자 오백 미터 경기에서 최민정 선수가 미끄러지며 실격한 것은 그날 운이 없었다고 충분히 생각할 수 있었지만 남자 천 미터 준결승에서 황대헌 선수가 어이없이 실격당한 것이나 이준서 선수가 실격당한 것은 대놓고 한국만 탈락시킨다는 평가를 받기 충분했죠. 그런데 공교롭게도 한국 선수를 탈락시키고 가장 큰 혜택을 본 선수도 중국 선수였고, 결승전에서 희생양이 된 헝가리 선수 실격으로 금메달을 목에 건 선수도 중국 선수입니다. 쇼트트랙 룰에 대해 정확히 알지 못하는 일반인들도 진로방해라든지 팔꿈치로 밀어 주행에 지장을 주는 것은 실격 사유가 된다는 것은 어느 정도 이해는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황대헌 선수의 경우 중국 선수 두 명의 작전을 피해내고 순식간에 안쪽으로 파고들며 그 어떤 터치나 컨택도 없었으나 접촉을 유발하는 불법적인 늦은 진로 변경이라는 어이없는 사유로 실격 처리됐죠. 만약 세계 랭킹 이 위에 빛나는 황대헌 선수가 눈에 띄는 반칙을 했거나 중국 선수의 진로를 방해해 탈락했다면 어느 정도 수긍했겠지만 경기를 몇 번 돌려봐도 그런 행위나 시도 자체가 없었는데요. 오히려 작전 실패로 황대헌 선수에게 이 위 자리를 빼앗긴 리웬룽이 황대헌 선수의 뒷무릎에 손을 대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히면서 지저분하게 경기하네, 그래도 결승 진출했으니 다행이라고 안심하던 시청자들은 뒤통수를 맞았습니다. 황대헌 선수는 경기 후 에스엔에스에 장애물을 만났다고 반드시 멈춰야 하는 것은 아니다. 벽에 부딪힌다면 돌아서서 포기하지 말라. 어떻게 벽에 오를지, 벽을 뚫고 나갈 수 있을지 또는 돌아갈 방법은 없는지 생각하라는 마이클 조던의 명언을 통해 포기하지 않겠다는 심정을 표출해 더 안타까웠는데요. 이에 대해 수많은 셀럽들도 분노를 표출했는데요. 특히 에스비에스에서 중계를 맡았던 전 국가대표 박승희 해설위원은 황당해서 말도 나오지 않는다면서 중국의 리웬룽 선수가 혼자 중심을 잃었다. 만약 부딪혔더라면 황대헌 선수도 움직임이 있어야 하는데 그 어떤 움직임도 없었다며 비난을 쏟아냈죠.
그런데 현재 세계에서 가장 핫한 보이그룹 방탄소년단도 목소리를 냈습니다. 방탄소년단 리더 알엠은 경기 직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황대헌 선수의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일 분 삼십 초 짧은 경기를 전부 올린 것도 아니고 황대헌 선수가 중국 선수들을 추월하는 바로 그 장면만 담았죠. 이와 함께 응원의 박수와 엄지척 이모티콘을 덧붙였는데 이는 명백한 편파 판정으로 실격된 황대헌 선수를 응원하는 의미였습니다. 그런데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이 재미있습니다. 이 게시물이 올라간 직후 방탄소년단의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중국인으로 추정되는 네티즌들이 엄청난 양의 구토 이모티콘을 쏟아냈죠. 일부 네티즌은 손가락 욕설로 도배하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이 판정이 너무나 어이가 없었기는 했나 봅니다. 중국에서도 이런 편파 판정에 대해 대놓고 비판하지는 못하지만 무언가 잘못됐다고 인정하는 증거가 나오고 있으니까요. 현재 한국에서 가장 많은 욕을 먹는 전 중국 쇼트트랙 선수가 한 명 있습니다. 현역 시절 나쁜 손의 대명사로 불린 왕멍 선수인데요. 에스비에스가 한국 선수들 경기 직후 이례적으로 중국 쇼트트랙 대표팀 최악의 반칙 탑텐을 공개했는데 당당히 일 위를 차지했던 선수죠. 지난 이천십삼 년 쇼트트랙 세계선수권대회 여자 삼천 미터 슈퍼파이널에 출전한 왕멍은 레이스 도중 한국의 박승희 선수를 고의로 밀어뜨리는 반칙을 저질러 엄청난 비난을 받았습니다. 당시 왕멍은 슈퍼파이널 한 경기를 앞두고 여자 개인 종합 포인트 일 위 자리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경쟁자였던 박승희 선수를 밀어내며 함께 실격되면서 일 위 자리를 확정짓는 교활함을 선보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 선수들을 만날 때마다 거친 플레이와 교묘한 반칙으로 괴롭혔던 그녀가 현재 엄청난 욕을 먹는 이유는 비인간적인 해설 때문입니다. 중국에서 쇼트트랙 해설을 맡고 있는 그녀는 블루투스 터치로 비난의 중심에 섰던 혼성계주 당시 한국의 박장혁 선수가 넘어지자 어이없는 행동을 보였습니다. 박장혁 선수의 레이스 리플레이 화면을 보면서 혼자 넘어졌다, 잘됐다, 동정의 여지가 없다면서 깔깔대며 박수를 쳤는데 방송으로 송출되는 중계 영상에 타국의 선수가 넘어졌다고 박수를 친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힘든 비인간적인 행위입니다. 쓰러진 후 상대 선수들이 쌩쌩 달리는 상황에서 스케이트 날이 몸의 어느 부분을 스치기라도 한다면 선수 생활에 치명적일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 펼쳐질 수 있으니까요. 함께 운동하지는 않았더라도 같은 종목에서 활약하는 선수에 대한 예의라고는 눈꽃만치도 찾아볼 수 없는 어이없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비인간적인 또는 비인륜적인 선수도 황대헌 선수의 실격에는 어이없었나 봅니다. 중국의 신화스포츠는 왕멍이 경기를 보면서 황대헌의 실격을 눈치채지 못했다면서 결과를 보고 깜짝 놀랐다. 이건 정말 의외라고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현역 시절 원조 나쁜 손, 반칙왕으로 유명한 그녀조차 황대헌 선수의 실격 판정에 의외라고 언급한 것은 경기 과정에서 뚜렷한 실책을 발견하지 못했다는 의미로 풀이될 수 있을 텐데요.
그런데 중국은 이번 올림픽에서 어떻게든 중국 선수에게 금메달을 안겨주기로 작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판정 논란은 결승전에서도 이어졌으니까요. 사실 결승전에 진출한 다섯 명의 선수는 사실상 중국인 다섯 명입니다. 세 명의 선수는 완전한 중국인이고 헝가리 국적의 나머지 두 명, 리우 샤오린 샨도르와 리우 샤오왕은 중국인 아버지와 헝가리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중국계였죠. 그런데 중국은 이런 핏줄 문제에는 전혀 상관없었던 듯합니다. 얼음 문제로 거의 두 경기를 뛰다시피 한 결승전에서 최종 결승선은 헝가리 국적의 리우 샤오린 샨도르 선수였습니다. 결승선 통과 직전 중국의 런쯔웨이는 카메라에 모두 보일 만큼 샤오린 선수의 몸을 강하게 잡아챘으나 결과는 샤오린의 실격이었습니다. 준결승에서 이준서 선수를 탈락시킨 얄미운 선수들이었으나 한국의 시청자들은 오히려 헝가리 선수들을 응원했었지만 편파 판정에는 이겨낼 장사가 없었습니다. 이러한 판정에 대해 전 세계 언론들도 가만히 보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미국 골프 다이제스트는 공산주의자들이 속임수를 쓰고 있다고 강력하게 비판했고, 캐나다 야후스포츠는 중국이 이런 페널티 지원 사격 등 편파 판정 덕을 본 게 처음이 아니다라며 이천 미터 혼성 계주에서도 석연치 않은 판정 끝에 중국이 금메달을 가져갔다고 비난했는데요. 에이피통신 역시 긴급 기사를 통해 논쟁의 여지가 있는 결승전이라면서 런쯔웨이가 샤오린을 잡아 끌었는데 심판진은 오히려 샤오린에게 페널티를 줬다고 지적했고, 로이터 통신은 남자 천 미터 결승전은 혼돈의 레이스였다고 평가했죠. 이번 올림픽 쇼트트랙에서는 이례적으로 중국의 편파 판정으로 금메달 두 개를 가져가는 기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 달 가까이 더 남은 이 올림픽에서 한국은 또 얼마나 많은 편파 판정의 희생양이 되어야 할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